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아침에 빨리 나가야 하는데 양말을 신으면서 동시에 휴대폰을 찾고 거기다가 커피를 마시려다가 결국 양말은 짝짝이로 신고 커피는 흘리고 휴대폰은 집에 두고 그냥 나간 적 있으신지요? 살짝 미소를 지으시는 분들 계신데 그분들은 분명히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꽤 많은 분들이 미소를 짓고 계시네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들을 멀티태스킹, 멀티태스킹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 그러나 사실은요, 멀티 실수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잘 해내는 걸 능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아기 예수님을 알아본 시므온과 안나처럼 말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인물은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였습니다. 그는 온 천하에 호적을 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낳을 마리아도 요셉도 그 명령에 따라야만 했습니다. 황제의 말 한마디에 온 나라가 움직여야 했던 그 시대, 세상의 권력은 그야말로 막강했고 그 앞에서 한낱 가난한 부부와 갓난 아기는 그야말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아주 초라한 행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기는 변방마을 베들레헴에 태어났고 또 누울 곳조차 없어서 구유에 뉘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아무 주목할 만한 것이 없는 초라한 행색이었습니다. 그런데 지상의 권력자 가이사 아구스도와는 너무나도 대비되는 이 가난한 부부와 아기를 아주 존귀한 분으로 알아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동방박사들과 들판의 목자들이었습니다. 동방박사들과 목자들은 어떻게 이 아기가 구주이심을 알았습니까? 그들에게 확실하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는 분명한 메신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밝게 빛나는 별, 그리고 주님의 탄생을 알리던 천사들이 있었기에 그들은 아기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 귀한 아기를 알아보는 또 다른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예루살렘에 살던 시므온입니다. 그러나 이 시므온에게는 들에 있던 목자들이나 혹은 동방박사들과 달리 아무도 혹은 그 무엇도 이 아기에 대하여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 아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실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알아봅니다. 누구의 혹은 그 어떤 도움도 없이 아기가 세상의 구주이다, 이걸 알아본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가능했을까요? 지금 성전에 들어온 이 아기는 겉으로 보기에는 특별할 것이 없는 그야말로 평범한 아기였습니다. 마리아가 해산할 때에도 그 어떤 특별한 표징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전혀 알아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동방박사들도 혹은 아니면은 목자들도 찾아와 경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시므온은 그 어떤 표징, 그 어떤 소식도 없었음에도 어떻게 그 아기를 알아보는 일이 가능했을까요? 태어난 지 사십 일이 지나게 되면 아기들은 레위기 십이 장의 결례를 따라서 성전에 올라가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행해야 했었습니다. 동시에 출애굽기 십삼 장에 기록된 장자 봉헌 규례에 따라서 첫 아들은 하나님께 드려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과 그 부모도 성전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 성전은 당시 헤롯이 중수 중인 성전이었습니다. 아주 크고 화려하게 또한 웅장하게 지어나가는 건물이었습니다. 대리석 기둥이 줄지어 서 있고 황금으로 장식된 문이 있었고 또 제단이 그야말로 빛을 발하는 곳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성전의 화려함을 보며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성전의 한가운데 이 초라하기 그지없는 가난한 부부와 마리아 요셉 그리고 또 그 아기, 아기가 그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드리는 제물은 어린 양 대신 산비둘기 한 쌍의 제물이었습니다. 성전의 화려함과 그들의 초라한 제물이 극히 대비되는 장면입니다. 이는 그들의 형편이 결코 넉넉하지 못했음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제물을 드릴 때 양 혹은 아니면 부자는 소를 제물로 바치지요. 하지만 가난한 자들은 어린 양 대신에 산비둘기나 혹은 집비둘기를 제물로 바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모습만 본다면 이 예수님의 부모는 그야말로 평범하고 가난하기 그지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그 초라한 행색 가운데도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보통은 사람들은 그 행색이나 형편을 보고 사람을 쉽게 판단해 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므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천사도 혹은 별도 혹은 극적인 그 어떤 징조 현상도 없이 그는 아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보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 일상의 지독히도 평범함 가운데서, 아니 어쩌면 초라함 속에서 그 너머의 계시적, 신적, 거룩한 본질을 발견할 수가 있을까요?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알아본 이유는 그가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여기 이스라엘의 위로란 메시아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현실 가운데 나타나는 것, 그것을 기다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시므온 그는 의롭고 경건했기에, 또 이 의롭고 경건했던 이런 성품은 성령님의 함께 하심의 결과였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성령께서 죽기 전에 주의 그리스도를 보리라 라고 하는 약속을 주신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기다림은 그저 단순한 기다림, 단순한 소망이 아닙니다. 그는 성령의 확신 속에서 주님 약속하신 약속 붙들고 기다리는 그 기다림을 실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은 하나님이 보내려고 하셨던 그 메시아와는 사실은 거리가 꽤 많이 먼 것이었습니다. 보통 대다수의 사람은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로마의 압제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메시아, 그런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자 자기의 필요에 따라, 자기의 욕망에 따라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죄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참된 구원을 기다렸습니다. 성전에 있던 또 다른 인물 안나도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녀 역시 하늘을 울리는 요란한 나팔 소리를 들은 것도 아니요, 밤하늘에 해처럼 크고 밝게 빛나는 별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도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성전을 떠나지 않을 정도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집중했던 여인이었습니다. 팔십사 세의 나이가 되도록 주야로 금식하면서 기도함으로 섬겼던 신앙의 모범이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아셀지파 출신이었습니다. 아셀지파. 혹시 신약 성경에서 아셀지파라고 소개하는 대목을 본 적이 있으신지요? 맞습니다. 없습니다. 예수님 탄생할 즈음 이즈음에는 아셀지파는 그 지파로서의 역량이나 기능을 하지 못하던 지파. 다시 말하면은 역사 속에서 거의 잊혀진 지파. 그런데 그 지파의 여인이 메시아를 알아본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단지 알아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의 구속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아기를 전파하는 증거자의 사명을 감당을 했습니다. 이렇게 시몬과 안나는 경건한 기다림 속에서 마침내 메시아를 눈으로 직접 목격을 하고 그리고 증거하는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난 후 비로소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며 기다리고 있습니까? 어떤 자세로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늘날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것, 그것을 능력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음악을 듣고 잠자리에서도 심지어 스마트폰을 놓지 않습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필요한 일이다 라고 여기면서 시간에 쫓기듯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들을 이루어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을 꾸준히 하고 있는가 라고 물으면 쉽게 대답하지를 못합니다. 사실 우리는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려기에, 소위 멀티태스킹을 하기에 정작은 집중을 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집중하지 못하기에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됩니다.
미국의 마이애미 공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공항에 착륙을 하려던 모 항공의 조종사가 랜딩 기어를 내렸습니다. 아, 그런데 계기판에 이 아무런 이 조작 신호 불이 들어오지가 않는 겁니다. 이상했습니다. 아, 바퀴가 내려지지 않았나? 이 상태에서 그냥 착륙을 한다면 동체 착륙을 해야 되는 엄청난 위험에 직면할 수도 있는데 결국 비행기를 다시 높이 올렸습니다. 그리고 공항 주변을 선회하면서 소위 선회 비행이라고 그러지요. 돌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 가운데 무슨 문제가 있는지, 바퀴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 조사를 하고 원인을 찾아 나섰습니다. 자기 혼자만 아니라 조종석에 조종실에 있는 부조종사, 또 항법을 보는 항법사 다 함께. 참 다행스러운 것은 이 비행기에 이 비행기를 만든 항공사 엔지니어가 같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도 함께 모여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들이 회의에 몰두한 사이에 이 비행기의 고도는 점점 점점 낮아만 졌습니다. 바퀴의 이상을 점검을 하느라 정작 비행기를 조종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아챈 조종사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라는 단발마의 비명과 함께 그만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자기 자신 외에 구십구 명의 고귀한 목숨도 함께 사라져 갔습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과신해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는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대 뇌과학의 연구에 따르게 되면 우리 인간은 실제로 동시에 두 가지 일을 처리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멀티태스킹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상 빠른 전환일 뿐입니다. 이것을 하고 빨리 저것을 다시 하고 빠른 전환일 뿐 동시에 두 가지를 수행하는 뇌의 기능은 우리에게 없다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세상에서도 성공하고 그리고 신앙도 좋을 수 있다라고 믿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신앙과 세상 일을 동시에 할 수는 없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신앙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일이 따라야 합니다. 순서가 뒤바뀌면 세상적인 성공은 혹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성공에 그칠 수 있습니다. 인간은 그러면서 껌을 씹는 그 정도의 멀티태스킹은 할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의 복잡한 일을 잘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합니다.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는 이 말은 사실 컴퓨터 사용에서 온 말입니다. 그런데 컴퓨터의 경우에도 우리는 멀티태스킹, 즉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이 컴퓨터가 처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은 중앙처리장치 씨피유가 일 초에 수천 번씩 왔다 갔다 일제일을 오가면서 하는 것이라 그래요. 컴퓨터조차도 한 가지 연산 처리밖에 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것을 빠른 시간 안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처리하는 것일 뿐, 신앙에도 멀티태스킹은 어쩌면 요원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적 성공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스마트폰의 알림을 기다리며 하루를 시작합니까? 아니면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하루를 시작합니까? 우리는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구원을, 그 은혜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 많은 것, 더 빠른 것, 더 화려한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깊은 기다림, 더 경건한 집중, 더 온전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시몬과 안나는 오직 하나님의 구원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눈은 세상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의 구원을 볼 수 있을까요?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스마트폰의 알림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단순한 일상의 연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드러나는 거룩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중학생 시절이었습니다. 교회 학교 중등부에서 이쯤 되었던 것 같아요. 연말에 우리 모든 중등부 학생들의 문집을 발견했습니다. 시도 있고 간증도 있고 뭐 수련회 소감문도 있고. 그런데 그 문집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우리 중등부 학생들 전체의 앙케이트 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앙케이트 질문 중에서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우리 중등부 친구의 이 답 중에 이런 대답이 있더라고요. 오늘 사과나무를 심어야겠다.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요. 부끄러운데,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데, 그때 저는 이렇게 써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앗, 예수님, 조금만 더 있다가 오시지요. 우리 주님 우리 가운데 오실 때 준비가 되셨나요? 주님 환영할 준비, 주님을 맞이하실 준비, 주의 구원을 보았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그 준비. 언젠가 우리도 시몬과 안나처럼 눈물과 감격 속에 이렇게 고백하십시다. 주여, 이제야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주의 구원의 경험자, 주의 구원의 목격자, 주의 구원 나타남의 증거자가 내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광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이 먼저요, 하나님 앞에 의롭고 경건함을 찾는 것이 먼저요, 주의 성령 임함을 사모하는 것이 먼저임을 똑똑히 알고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주님 부어주신 복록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서도 풍성함을 누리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